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전라남도 여수입니다. 여수의 덕양리라는, 제가 오늘 여수에 온 이유는 며칠 전에 구독자분께서 운행 중이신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삼 지티 차량에 위탁 매입 연락을 주셨고 상담을 해드리게 되었는데 방문을 요청해 주셔서 여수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운행 중이신 삼 지티의 차량을 판매를 하려고 어플에도 알아보시고 여기저기 다 알아보셨는데 제가 말씀드린 위탁 매입 견적이 지금까지 받으셨던 견적보다 백만 원 더 드릴 수 있는 견적이 나와서 방문을 요청해 주셔서 도착을 하게 되었고요. 위탁 매입이라는 게 아무래도 중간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없기 때문에 어떤 견적보다 가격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착을 했고 이제 만나뵙고 차량을 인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수로 방문해서 위탁 판매를 맡겨주셨던 삼 지티의 차량에 매입을 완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차량 매입을 완료하고 나서 올라가기 전에 매입한 차량의 영상을 찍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오지티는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삼 지티는 생각보다 차량들이 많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출고가 된 차량이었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대략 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류 내용을 조회해 보니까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에 단 한 건의 보험 처리를 한 내역도 없는 무보험 처리에 무사고에 무도색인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도 완벽했던 차량이었습니다. 아직도 warranty 보증 기간도 내년 삼월까지 대략 일 년 정도가 남아 있었고 비에스아이 기간은 이십사 년 삼월까지 앞으로 삼 년 정도가 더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지티 차량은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지금 트렁크의 적재 공간을 보시면 일반적인 삼 시리즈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열 때도 더 높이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물건을 수납을 하기에도 훨씬 더 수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삼 지티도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보게 되면 확실히 수납할 수 있는 높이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안쪽도 별도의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생각보다 깊이가 깊기 때문에 작은 물건들도 충분히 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트렁크만 봐도 이 차량에 활용할 수 있는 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뒷좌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뒷좌석의 여유 공간이 오 시리즈보다 뒷좌석의 넓이가 더 넓습니다. 눈으로만 보아도 굉장히 넓은 차량이고 직접 한번 탑승을 해보게 되면 탑승을 했을 때 제 기준에서 앞 시트까지의 거리가 손으로 한 뼘 이상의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더 큰 모델들인 오지티와 육지티가 있다고 해서 이 삼지티가 상대적으로 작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다면 오해이신 게 삼지티도 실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G바디 오 시리즈보다도 훨씬 더 넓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탑승을 했을 때 여유 공간은 굉장히 넓은 차량이었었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흡연을 한 흔적이나 냄새는 없는 상태였었고, 유일한 단점이 뒷좌석에 탑승을 했을 때 머리에서 천장까지 그 공간이 조금 부족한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면 당연히 전동 시트는 일 열에 전부 다 지원이 되고 있고 메모리 시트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하게 되면 이런 디자인인 차량인데 굉장히 낯이 익은 F바디의 삼 시리즈와 일 열의 디자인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리고 같은 십팔 년식이어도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이기 때문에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십팔 년식은 이 전자식 계기판이 아니라 아날로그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보관 중이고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역시나 계기판인데 지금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모드를 바꿔주게 되면 아날로그 계기판보다 훨씬 더 시인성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안쪽에 신차를 구입했을 때 지급되었던 매뉴얼도 당연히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 이지알 밸브 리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차주분이 리콜 대상이었던 이지알 밸브를 이미 리콜을 받아 놓으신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하나하나 전부 다 정비 내역서들입니다. 그래서 정비까지 리콜까지 다 받아 놓으신 상태이기 때문에 뭐 당장 운행을 하면서 센터를 가실 필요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 한 건의 보험 처리 내역도 없이 일 인 소유로 무사고로 주행이 되셨는데 현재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신차 가격 대비 감가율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출고한 날짜가 십구 년 삼월이니까 이제 정확히 이 년차가 되었습니다. 이 년차가 되었는데 신차 가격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감가된 거면 정말 많이 감가가 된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을 제가 처음에 위탁 문의를 받고 나서 상담을 완료한 후에 판매자분께 커뮤니티에 먼저 공지를 올려도 되겠냐고 여쭤봤는데 괜찮다는 말씀을 주셔서 이 차량은 오늘 위탁 매입을 해올 거라고 이미 어제 공지를 했었습니다. 공지를 작성하고 나서 대략 한 시간 정도 후에 이미 계약자분이 나오셨습니다. 마침 저랑 같은 지역에 계신 대전에 계신 분이셨는데 커뮤니티 공지를 읽어보시고 바로 계약금을 입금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벌써 영상을 촬영하고 있지만 이미 계약자분이 나오신 상태이기도 하고요. 이제 이 차량을 올라가서 바로 직접 보여드리고 그렇게 판매 절차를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출고 작업을 할 것도 마땅히 없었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받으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차량을 매입을 해오자마자 바로 판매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요소가 아무래도 가격 때문이었습니다. 이, 지금 이 차량은 위탁 판매로 진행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위탁 판매라는 것은 제가 이 차량을 매입을 해서 상사로 이전을 시키지 않아도 되고, 그러면 그런 부가적인 비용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돈을 들여서 매입을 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대신 판매만 해드리고 그거에 대한 수수료만 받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해 마진을 남길 필요도 없습니다. 이 차량을 저에게 위탁 판매 문의를 주신 분께서 일반인 분들도 다 아실 만한 그런 유명한 어플에 판매를 하시려고 내놓으신 적이 있었습니다. 견적서를 저한테 보내주기까지 했는데, 현재 그 해당 어플에서 일 등 견적을 받은 비용이 이 비용인데, 이 비용보다 백만 원 정도를 더 받을 수 있게끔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판매하시는 분만 돈을 더 받으시는 게 아니라 구입하시는 분도 대략 백만 원 정도는 더 낮게 구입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상황이 되셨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분과 판매하시는 분 모두 서로 더 좋은 상황이 되었던 상황이었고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차량을 매입해서 마진을 남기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들어가는 부대의 비용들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이게 위탁 판매 방식이고요. 이렇게 해서 차량을 매입을 하자마자 바로 구입을 하실 분이 바로 나타나셨던 그런 상황으로 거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중간에서 이 차량을 가지고 올라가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리고, 진단기나 뭐 도막식전기, 그리고 하부 상태, 시운전, 구매 대행을 진행하면서 점검하는 항목들을 그대로 점검을 해드리고 판매를 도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높은 견적을 받고 싶으시면 한 번쯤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탁 매입을 완료할 수 있게 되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